예, 오늘은 금강경 이십오 장 화무소화, 화무소화, 이거를 읽을 때 화무소화 이렇게 읽어요. 어? 화무소화. 설하기는 설했다. 이 하자가 설하다는 설자예요. 설하기는 설했을 때 무소화, 설한 바가 없다. <laughs> 이게 뭔 말이냐. 말은 했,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한 바가 없다. 뭐 쉽게 말하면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오랫동안 설법을 하고 또 사만 팔천 법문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마디도 설한 바가 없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게 무엇이냐? 하무소하라. 하무소하. 설하긴 해도 설한 바가 없다. 수보리야, 내가 중생들을 위해서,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내가 설법을 했다고 생각하느냐. 우리가 그 조사의뢰의 달마대사가 중국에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있고 화두로 잘 한다 합니까? 그럼 우리가 그 중생의 생각으로는 뭐 달마대사 그 시절에 인도에서는 불교가 이제 망하고 거기 있어봤자 별 볼 일 없으니까 중국에 와서 불교를 좀 전파시켜야겠다 하는 생각이 와서 중국으로 와서 그 혜가를 제자로 삼고, 어, 그래갖고 이제 어느 정도 됐다 하니까 그 달마대사 그 당시에 이제 그 독약 그 사약을 먹고 죽었다 아닙니까? 죽고 뭐 무덤 속에 들어갔다가 삼 년 후에 뭐 다시 어, 짚신 한 짝만 들고 갔다 오는 동 뭐 이런 이야기. 어쨌든 간에 달마대사가 온 목적은 우리 같은 중생들을 생각할 때, 음, 뭐 중국에 불교를 전해주기 위해서 왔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느 스님이 조주선사한테 물었어요. 조주선사한테 가서 조사설의, 조사가 저쪽에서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조주선사가 뜰 앞의 잣나무니라. 어, 이렇게. 어, 뜰 앞의 잣나무라. 아니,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중국으로 온 이유가 무엇인가 했는데 왜 뜰 앞의 잣나무라고 했을까? 그럼 막 그 스님들이 뜰 앞에 잣나무한테 가서, 야, 뜰 앞에 잣나무야, <laughs> 너는 아느냐? 그렇게 그 조주선사가 그 이야기한 거는 뜰 앞에 잣나무가 서 있는 거랑 조주선사가 중국에 온 거랑 같은 이치다, 이런 이야기죠.
시절 인연을 만나서 지금 여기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것, 이것이 부처다. 그러니까 이 뜰 앞의 잣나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거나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중국에 온 거나 부처님이 사십구 년간 설법을 한 거나 다 같은 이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그 견성을 위해서 화두를 들고 참선한다 이러지 않습니까? 견성하기 위하여 화두를 들고 참선하라. 이거 하면 전제가 틀려버렸다 아닙니까? 그래갖고는 견성하기 위해서 화두를 들고 참선하라. 그래서 과연 견성을 했느냐? 백중날 전국 사찰에 화두를 들고 삼 개월간 참선을 하고, 어, 그걸 뭐라 합니까? 이제 참선 끝나고 회향한다 하나? 그날 과연 몇 명이 과연 견성을 했겠습니까? 그 중에 뭐 몇 명이 견성했다는 것은 그거는 우연의, 우연의 일치지 필연이라고 볼 수는 없다 아닙니까? 그거는 화두 참선을 해서 깨쳤다고 볼 수가 없죠. 백 명이 했는데 한 명이 깨쳤다. 이거는 화두 참선으로 깨쳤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 어, 다른 어떤 변인에 있어 갖고 깨쳤을 뿐이지, 그 만약에 화두 참선이 만약에 정석이라면은 오히려 거꾸로 구십구 명이 견성을 하고 한 명이 못했다 하면 이거는 화두 참선으로서 깨치는 거 맞다 인정이 되는데, 한 명이 깨쳤다. 화두 참선을 들고 한 명이 깨쳤다. 뭐 하나 반개를 기다린다 하지만은 그거는 화두의 효과가 아니다. 그리고 어, 이 지금 부처님이 그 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근본 속으로 들어가면은 중생을 위하여 내가 설법을 했다. 이러면은 중생을 위하여 설법한 그 부처 또한 중생일 수밖에 없다. 우리는 가정을 위하여 내가 열심히 일한다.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 위해서 하게 되면은 뭡니까? 거기는 업이 남죠. 업을 삼는다. 그냥 달마대사가 서쪽에 온 것은 자신의 시절 인연을 맞아서 자신의 본분사를 행하고 있을 뿐이고, 부처 역시, 부처님 역시 설법을 한 것은 자신의 시절 인연을 만나서 자신의 본분사를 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설법을 하였다는 것은 어, 거울에 물건을 비추어 줬을 뿐이지 부처 자신의 말은 한마디도 없다.
물이 흘러간다 아닙니까? 물이 흘러가는 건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어? 그러나 물이 위로는 올라가지 않아요. 아래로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고 흘러가면서 물속에 들어있는 더러운 성분들이 저절로 가라앉고 또 흘러가다 보면은 거기에 대지에서 자라고 있는 풀들에게 물을 제공해서, 제공해줘서 그, 어, 풀과 나무들이 자랄 수 있도록 또 동물들이 마실 수 있도록 그 자기가 그 물이 흘러가는 목적이 식물들을 자라게 하고 동물들에게 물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이 물이 흘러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시절 인연을 만나서 자신의 본분사를 행하고 있을 뿐이고 부처님 역시 자신의 본분사대로 행했을 뿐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중생을 구제했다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 어? 부처님 자기 자신의 설법을 내갖고 내가 중생을 구제했다 이런 생각을 갖는다면 이거는 뭐 그 생각 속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들어있다. 그럼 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갖고 있다면 이거는 뭐 중생이나 다름없지 않아요. 그럼 부처가 중생 되뿐. 그러니까 부처가 중생을 위해서 설법을 하였다. 이거는 그야말로 중생이지. 그러니까 <laughs> 만약에 수보리 너가 내가 그 중생들을 위해서 설법을 했다고 말한다면 내가 하나의 중생밖에 안 된다. 이러자. 나는 그런 어, 중생들을 위해서 나는 설법한 적이 없다. 이러냐. 나는 나의 시절 인연을 맞서 나의 본분사를 행하고 있을 뿐이었다. 그리고 나의 그 본분사를 행할 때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런 것이 전혀 없었다. 난 텅 빈 마음에서, 어, 텅 빈 마음에서 했을 뿐이지. 그리고 중생, 중생 하는데 중생이 어디 있노? 우리가 그 일심, 마음 일심에서 진여문과 생멸문으로 가르지 않습니까? 달리 말하면 일심에서 중생심과 불심으로 나눠질 뿐이라. 어? 우리 마음속에는 중생심도 있고 불심도 있다, 이런 얘기라. 그럼 뭐 중생심을 낼 때는 내가 중생이고 불심을 낼 때는 내가 부처이라. 어? 그러니까 중생이라고 할 것이 없다 이거라. 중생이자 곧 부처다 이거라. 중생이자 부처다. 우리 다 그래요. 깨치기나 안 깨치거나 간에. 응? 깨친다는 건 뭡니까? 응? 깨쳤다. 부처님은 깨치, 뭘 깨쳤을까? <laughs> 부처님은 뭘 깨쳤을까? 부처님 그 당시의 행적을 이렇게 한번 살펴볼 때 이랬어요. 부처님이 분명히 그 육 년 고행을 하고, 아이고, 이 고행으로서는 깨침이 안 일어나는구나 해서 목욕을 하고 보리수 밑에 집단을 깔고 탁 앉았다 아닙니까?
그 집탄 밑에 딱 깔고 앉아갖고 시간이 얼마 안 지났어요. 하늘에 별이 총총 뜨고, 어? 그 별을 쳐다보면서 탁 깨쳤다 아닙니까? 뭐 시간이 많이 안 걸려서요. 뭐 일주일이라 하는데 그 이후로도 보면은 우리가 그 임제선사나 황백이나 마조, 특히 마조도 그렇잖아. 자기 스승의 은하대, 어, 은하대오했다니까. 말 한마디 밑에 앉아있는, 앉아만 있으면 다 부처되나 그 한마디에 마조도 탁 깨치고, 어? 마조 밑에 황백 또한 그렇고, 황백 밑에 임제 또한, 임제도 그 앉아갖고, 어, 살고 있는데 그 목주라는 그 선사가 아유 가서 너 스승님한테 가갖고 불법대의가 뭐냐 물어보라고 하고 가서 물어보는 그, 어, 주장자로 세 분이나 두드려 맞고 그, 그 와중에 다 깨친다. 그래서 깨쳤을 때 이 깨침의 내용이 무엇일까? 그리고 부처님도 아이고 이거 참 깨치는 그 자체를 바로 전달해 줄 수는 이거 참 없, 없구나. 요래요래 하면은 너도 깨친다는 것을 바로 타길러 줄 방법이 없어. 어? 그래서 고안해낸 게 그 중도, 중도도 그 자기 깨치고 이제 보리수 밑에 이렇게 있는 대개 그 이렇게 사, 그 뭐라 카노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뭐 그 그 금문고 학생들을 데리고 선생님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금문고 줄이 너무 뗀뗀하면 또 소리가 안 나고 너무 느슨해도 소리가 안 나고 적당해야 된다 하는 그 말을 부처님이 툭 듣고, 아 그래 저기 중도야. 그 중도도 이제 안 해가지고 중도를 이야기해 줘야겠구나. 사성제를 생각해 줘야 되구나. 그 연기법을 생각해 줬구나. 그러니까 그 부처님이 탁 깨치고 보니까 모든 것이 연기되어 있더라. 그래서 그, 그것을 하나의 방편으로 설함으로써 그 오비구가 깨치게 되었다. 이런. 그래서 깨침이라는 것은 그걸 제가 그 되돌아볼 때 이 설하면서도 설한 바가 없다. 그 보시를 함으로도 보시하면서도 보시한 바가 없다. 이 이야기가 뭐지 했을 때 중생구제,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라. 일체 중생이 뭐지? 자신의 번뇌망상이 일체구제, 일체 중생이다. 자기 자신을 구제하는 것이 일체 중생을 구제하는 것이다. 했을 때 부처님이 깨치고 보니까 이 전체가 하나더라. 하나.
전체가 우리가 뭐 우주 전체, 뭐 돌, 바위, 나무, 잔, 커피, 탁자 이런 것들이 다 어쨌든 그 깨친 눈으로 보면 하나다. 그 몸으로 이야기하면 전부 다 나의 몸이다. 어? 나의 몸이기 때문에 눈이 뭐 자기 몸을 끌고 다니면서 눈이 어, 내보고 고마워해라 하든가, 뭐 내가 어, 보시를 했다든가, 코가 냄새를 맡았다 해서 내가 오늘 보시했다든가, 입이 음식을 먹었다 해서 내가 오늘 보시했다든가, 손가락이 움직였다, 발가락이 움직였다, 어? 자기 스스로 내가 오늘 보시했다는 생각을 안 갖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전부 다가 난데 뭐. 그래서 부처님의 깨침은 전부 다가 나라는 것을, 자기라는 것을, 그걸 깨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설법 자체가 보니까 자기가 설해도 설한 바가 없고, 중생, 중생이 어딨노? 이 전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는데, 이 전체가 부처님 눈으로 볼 때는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비록 뭐 나름대로 뭐 한 소식 했니 웃자니, 뭐 견성했니 웃자니, 물론 이름이 이름이 견성입니다. 이름이 중생이다. 부처님 늘 잘하시는 말이 이름이 부처일 뿐이다. 실체가 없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불러야 되니까. 우리가 그 산에 가서 나무가 이래 있다 아닙니까? 그럼 니는 소나무, 니는 참나무, 어? 이렇게 불러야 되잖아요. 그렇게 단지 부르기 위해서 붙여놓은 이름에 불과하다. 소나무 보고 소나무야 하는데, 참나무 보고 참나무야 하는 그 뭐, 뭐가 딴 의미가 없다. 그냥 이름이 소나무고 이름이 참나무일 뿐이지 그게는 아무것도 없다요. 우리가 중생 중생 가는데 이름이 중생일 뿐이라. 그래서 볼 때 이 부처님은 이 깨침의 주 무엇을 깨침냈을 때 다 깨치고 보니까 이 전체가 하나더라, 이런 이야기. 근데 우리는 왜 전체가 하나로 안 보입니까? 했을 때 제 생각으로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로 안 보이고 다 분별심에 의해서 분리되어 있다, 변별되어 있다, 이런 생각. 그러면은 우리도 부처님처럼 하나로 보기 위해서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탁 내려놔갖고 텅 빈 마음이 되면은 우리도 부처님처럼 하나로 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